자, 실수 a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의 식이 이렇게 나와 있고 나머지에 대한 지엑스가 있는데 절대값이 씌워져 있죠. 그리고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이렇게 되는데, 우선 에프엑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절대값이 있는 이 함수 gx 이거를 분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이 함수에 대한 경우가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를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안에 있는 요 함수를 우리가 이제 케이엑스로 봤었을 때 케이엑스라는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x축을 이렇게 지나간다고 합시다. 그럼 x축을 지나간다고 해주게 되면은 x가 알파라고 할 때, x가 알파 이상일 때는, 알파 이상일 때는 케이엑스가 영 이상이 되기 때문에 절대값 케이엑스에서 당연히 케이엑스가 되겠죠. 근데 여기는 이 아래쪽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은 뭐냐면은 x가 알파보다 작을 때는 케이엑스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값 케이엑스라고 하는 것이 뭐가 나오게 되면 마이너스 케이엑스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마이너스 케이엑스의 그래프를 위로 올리겠죠? 요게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문제가. 그럼 이렇게 요게 꺾인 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 꺾인 점에서는 당연히 미분이 불가능하겠죠. 근데 여기서 미분이 가능하게 되려면, 자, 우리가 여기서 K prime 알파라고 하는 게 양수라고 써주게 되면은 우리가 아, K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K prime 알파라고 하는 게 영보다 작겠죠, 문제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를 할 때 우미분계수하고 좌미분계수를 갖다 우리가 따져주게 되면은 우미분계수가 K prime 알파 되고 좌미분계수는 마이너스 K prime 알파 된다라는 얘기예요, 문제가. 그럼 얘가 뭐냐면 이거 두 개가 서로 서로 같다는 얘기는 K prime 알파가 마이너스 K prime 알파가 되기 때문에 넘어가게 되면 이 K prime의 알파가 영이 된다. 따라서 K prime 알파라고 하는 것이 영이다. 그러면 이렇게 x축을 지나게 되는 이 경우에 대해서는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가. 이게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면 안 만나면, 당연히 안 만나면은 뭐 접어서 올려봤자 얘는 이렇게 되는 것들은 전부 다 미분 가능하게 되겠죠, 문제에서는. 얘를 양수를 쳐. 이게 음수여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는 이게 x축을 만났을 때 이렇게 꺾이게 되니까 이 점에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 이렇게 영일 때는 접선 기울기 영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미분 가능만 하면 된다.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내려간다. 그럼 이게 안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쵸? 왜? 접어서 올리게 되면 요 자리도 같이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볼 거냐면 이 내용을 알고서 이제 문제를 보는 거예요. 음, 자, 요거를 우리가 어떻게 생겨줄 거냐면은 이제 케이엑스를 이제 보는데 케이엑스가 integral 마이너스 a 파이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다. 그럼 딱 보자마자 아래 끝 위 끝이 똑같은 k 마이너스 a 파이는 영이 되겠죠. 아하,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써주게 되면 k prime의 마이너스 a 파이는 얼마나 나와야 되냐? 영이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 k prime의 x라고 써주게 되면은 k prime의 x는 에프엑스가 나오게 되니까 f 마이너스 a 파이는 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선은 첫 번째 a는 양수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a 파이는 영보다 작겠죠. 그럼 영보다 작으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줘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것은 f 마이너스 a라고, 아, a 파이라고 하는 것은 두 배 절대값의 사인의 마이너스 사 에이 파이가 나온다. 근데 이게 영이 나와줘야 되니까 얘가 영이 나오겠죠, 문제가. 그럼 얘가 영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자, 우선은 사인의 마이너스 a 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의 사인의 아, 요 자리가 사예요. 이게 사 에이 파이가 되죠. 문제가 영이다. 따라서 여기 있는 사 에이 파이가 뭐가 나와줘야 되냐? 사 에이 파이는 우리가 n 파이가 나와줘야 된다. 그러니까 n 파이가 나오게 되니까 a라는 값은 a라는 값은 사분의 n 값이 돼야 돼. 물론 이게 영에서 얼마까지? 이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먼저 이걸 찾아줘야 돼요. 먼저 이걸 찾아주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줘야 되는 거냐? 그럼 우리가 이제 문제를 써주게 되면은 얘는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은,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고 싶은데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봤더니 여기서 처음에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 sin 사 엑스. 자, 우선 sin 사 엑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sin 사 엑스만 보면은 주기가 얼마냐면 이 파이를 사로 나눠주게 되니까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 이분의 파이가 되니까 우선은 여기서 뭘 볼 수 있는 거냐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요 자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게 영이 되겠죠. 물론 여기서 이제 그래프를 요게 이렇게 그려주게 되면은 얘는 사인의 사 엑스가 되는 거고, 여기서 절대값을 씌워놨죠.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값을 씌워놨으니까 뭘 봐야 되는 거냐면 여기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얘는 최대값은 얘가 얼마냐? 이를 곱해놨으니까 여기서 이게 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는 계속 이게 반복되겠죠. 문제에서는.
자, 여기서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을 얘를 봤더니 마이너스 sin ax. 자, 우선은 마이너스 sin ax라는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는데 주기는 a분의 이 파이가 돼야 돼요. 문제에서는 a분의 이 파이가 돼주는 게 a는 이제 얼마인지 모르니까 여기서 우리가 써주게 되면 a 값에 따라 달라질 테니까 하나, 둘, 셋, 넷. 우리가 이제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인의 a파이 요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이렇게. 어차피 최대값이 최소값이 이라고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면서 얘는 a분의 이 파이가 되고 a분의 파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문제에서는. 자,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뭘 볼 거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예를 들어서 n이라고 한 놈이 일이라고 했다 칩시다. n이 일이라고 한다면 a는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쓸 수 있는 것은 K, 지엑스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지엑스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에, 자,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x, x에 에프티, 디티가 들어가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음, 이런 게 있다 칩시다. 이게 알파, 베타, 감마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얘는 만약에 이게 에프엑스인 거고, 우리가 f의 알파 x의 에프티 디티라고 써주게 되면, 자, 알파일 땐 당연히 영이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럼 우리가 얘는 베타를 대입해주면, 베타는 뭐냐면 이 영역의 넓이가 바로 뭐냐면 올라가는 함수값이 되겠죠. 이렇게 이 넓이가 S면 이 높이가 S가 된다. 그리고 이 넓이가 S'면 이 S가 여기서는 이 영역의 넓이만큼 내려간다. 근데 이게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 있고 여기가 될 수 있네요. 아직 모르겠죠. 그 넓이만큼 내려간다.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음수니까 여기서 요만큼 내려오는데 이게 S에서 S'을 빼주면 되는 거예요. 이 영역만큼 내려간다 그 얘기겠죠, 문제에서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지엑스에 대해서 이제 먼저 써주는데, 자, 첫 번째 이 자리가 x는 파이가 되죠, 문제. 사분의 파일 때 a가 여기다 잘못 썼네요. 이게 사분의 파이가 사분의 일이겠죠, 문제. a가 사분의 일, a가 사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됐었을 때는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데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영이 될 때까지는 증가를 해요. 이 영역의 넓이가. 그리고 나서 얘는 음수니까 얘는 뭐가 되면 감소하게 돼 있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얘 보면은 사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당연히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영역만큼 분명히 올라간다는 얘기인데, 그럼 이 영역의 넓이가 얼마인 거냐? 요 영역의 넓이는 integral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영까지가 되고, 거기서 얘는 이제 그래프가 원래는 사인인데 마이너스 이의 사인의 사 엑스 dx 이게 나오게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럼 얘를 적분시켜 주게 되면 얘는 뭐냐면 얘는 이분의 일의 코사인 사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영이다. 따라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이제 써주게 되면 뭐가 있는 거냐면은 이분의 일의 코사인의 영 마이너스 코사인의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문제가. 그럼 여기서 이제 써주게 되면 이건 얼마인 거냐? 여기서는 마이너스 나오고 영이, 아, 일이 나오게 돼 있죠. 일이. 그래서 여기에 써주면 요게 합쳐서 일이 난다. 이 영역의 넓이가 일이란 얘기예요. 이 영역의 넓이. 그럼 얘도 일이 되겠죠. 규칙이 여기에 주기함수니까. 전부 다 이 영역의 넓이는 일이다. 일, 일, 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문제에서는. 자, 그러면 a가 사분의 일이니까 우리는 뭘 볼 수 있는 거냐면은 우선은 여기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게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에서 영까지는 일만큼 올라갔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높이가 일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영역의 넓이는 얼마냐? integral에 영에서, 자, a가 사분의 일이니까 사 파이까지 마이너스 여기에서 사인에 마이너스 사인에 사분의 일 엑스 dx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쓸 수 있는 것은 코사인의 사분의 일 엑스에서 사를 더해주게 되니까 영에서 사 파이까지다. 영에서 사 파이면 왜 쓸 수 있는 사의 코사인의 파이니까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의 영 써주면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팔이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서 얘가 이제 뭐냐면 이 형태에서 현재로서는 마이너스 팔이란 얘기예요, 이게. 그렇죠? 그럼 여기서 얘 그냥 이 넓이로만 보면 요게 얼마냐? 팔이다. 그럼 여기서 얼마냐면 일에서 팔만큼 내려가야 돼요. 쭉 가고서 이제 어디까지? 사 파이까지 하는데 요 자리가 팔만큼 되니까 요 자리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칠이다. 아하, 뭐가 생기냐면은 영이 되는 게 생기죠. 이 영이 되는 생기는데 얘가 이렇게 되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될 거냐? 아, 얘를 절대값 씌워주게 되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물론 이 자리에서는 얘 접선의 기울기 영이라고 했었으니까 상관없는데 이렇게 꺾이는 점이 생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꺾이는 점이 생기니까 얘는 결국에는 미분 불가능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제에서는.
알겠죠? 그러면 여기서는 이게 여기는 이 영역의 넓이가 지금 적분시키는 왼쪽에 있는 값보다는 작아야 되게 되는데, 지금 n에다 사분의 일, 음, n에다 일 대입을 했더니 a가 사분의 일일 때 얘는 안 되겠죠. 이거를 가면 두 번째 n에다 일을 써주면 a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문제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gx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될 거냐면 문제에서는 integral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x까지 ft dt 이렇게 되어 있겠죠. 문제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다시 이제 생각해 줄 수 있는 게 얘는 뭐냐면 그래프를 그려주는데 똑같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영까지다. 그러면 당연히 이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넓이 이만큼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그래프가 우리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부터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만큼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는 내려오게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게 내려오게 되는데 그러면 a가 a가 얼마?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integral 영에서 우리가 여기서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얘는 이 파이까지 적분시켜 주겠죠. 이게 이 파이까지 마이너스의 사인의 이분의 일의 x dx가 되는데 여기서는 얘는 얼마 나오게 되면 이 코사인의 이분의 일의 x 영에서 이 파이까지다. 따라서 두 배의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의 영 써주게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 자, 이에서 얼마만큼 내려갈 거냐? 사만큼 내려간다는 얘기죠. 문제에서. 사만큼 내려갈 거기 때문에 요 자리는 얼마? 마이너스다. 아하, 요게 만나게 되어 있구나. 이렇게. 그쵸? 자, 이것도 안 될 거다. 그러면 n에다가 삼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m에다 삼을 대입해주면 a라고 하는 것은 사분의 삼이 되는데 gx라고 하는 것은 절대값의 integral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 요게 파이에서 우리가 x까지 ft dt다. 그러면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출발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면 요게 일이 더 추가되니까 우선은 삼만큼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문제는. 그래프를 우리가 봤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얼마만큼 영까지는 우리가 삼만큼 올라가고 이게 삼이에요. 그 다음에 내려오게 되는데 내려오게 되는 이 값이 얘는 integral 영에서 얼마까지?
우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것은 자, 사분의 삼이니까 요 자리에다 이제 사분의 삼을 대입해 주겠죠? 그러면 삼분의 사 파이가 나오게 되니까 여기서는 삼분의 사 파이 마이너스 사인의 사분의 삼의 x dx가 됩니다. 따라서 얘를 적분시켜주면 여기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 그 다음에 코사인의 사분의 삼의 x인데 영에서 삼분의 사 파이까지다. 그럼 얘는 써주게 되면 삼분의 사에다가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의 영 써주게 되면 마이너스에서 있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팔만큼 내려와 줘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라고 하는 것은 삼보다는 작기 때문에 이쯤에서 멈춘다. 삼 마이너스 삼분의 팔에 그 다음에 이거 얼마인 거냐? 삼분의 일이 나오겠죠. 자, 그럼 왜 여기까지를 지금까지 계속 적분시키는 여기까지만 적분시키는 거냐? 여기까지 적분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주기이기 때문에 얘는 이 영역의 넓이하고 이 영역의 넓이가 똑같아요. 그냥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자, 삼분의 팔만큼 내렸으면 다시 얼마만큼? 삼분의 팔만큼 올라간다. 다시 내려온다. 다시 올라간다. 이걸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x축하고 만날 일이 없겠죠. 그렇게 되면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큰 영역에서는 계속 이렇게 영보다 크게 되니까 절대값을 쓸 때 이렇게 분명히 꺾게 접히는 점이 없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하, a가 사분의 삼일 때, a가 사분의 삼일 때부터 됐구나. 따라서 a의 최소값은 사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용에 대한 그래프를, 그래프를 다 그려서 우리가 하나씩 찾아가긴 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해석을 해줘야 되는 이 절대값이라고 하는 그래프, 이 절대값이라는 그래프, 이 절대값이라는 그래프에 대한 성질을 이해를 하지 못하면 이 문제 자체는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최소값은 사분의 삼이 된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하나씩 하나씩 그려보는 이거를 우리가 처음부터 생각하고서 들어가지 않으면 문제를 못 푼다는 거, 그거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런 유형의 문제들은.